겨울 신발 고민? 장미허브가 페이퍼플레인, 어그, 엘쏘 슬리퍼, 부츠를 비교 리뷰합니다. DK UGG도 함께. 5위입니다. 페이퍼플레인 슬라이드 샌들. 발편한 쿠션감과 스타일을 모두 잡았어요. 지금 40% 할인된 19,690원에 만나보세요. 커플 슬리퍼로도 추천해요. 4위입니다. 엘쏘 여성용 말랑말랑 소프트 숏 어그부츠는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았어요. 부드러운 착용감과 귀여운 디자인으로 겨울철 따뜻하고 멋스럽게 연출해보세요. 지금 바로 17,880원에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따뜻하고 스타일리시한 엘쏘 미니 어그 숏부츠를 놓치지 마세요. 20% 할인된 가격 17,920원에 만나보세요. 어그지 스타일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호주 DK UGG 정품 바이올렛 시어링 어그 슬리퍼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시어링으로 따뜻하고 편안한 겨울을 선물합니다. 22% 할인된 가격으로 DK143 슬리퍼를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1위입니다. 따뜻하고 편안한 어그 슬리퍼가 당신의 겨울을 책임져줄 거예요. 호주 무사 통굽의 양털 안감, 탈부착 2종 밴딩으로 실용성을 더했죠. 지금 바로 72,500.